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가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세로로 진영이 확인됐네요. 먼저 장진수 선수의 진영 11시, 다크 사우론에서의 7시 쪽 진영은 김정민 선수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로에 대한 얘기를 왜 많이 할 수밖에 없냐면 테란이 그만큼 선택할 카드가 많고 테란이 초반, 중반, 후반 위험한 타이밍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입니다. 예.
네.
그렇지만 뭐 세로 지역이나 대각선 지역은 좀 지형 자체가 꼬불꼬불하기 때문에 꼬불꼬불하다고 하죠. <laughs> 예.
구불구불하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로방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렸던 것이고요. 지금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또 장진수 선수가 그 다크사우론에서 대테란전 그 무난한 플레이라고 불리는 3 hatchery 이후에 lair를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하기에 무리가 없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자, 더마린 팻말을 들고 계신 팬 여러분들, 아, 더마린 김정민 선수에 대한 응원이 아주 뜨겁습니다. 자, 드론 나가기 시작하는 장진수 선수. 자, 아주 안정적인 경기가 현재 치러지고 있습니다. 5주차 경기가 되겠죠? 오늘 패자조의 8강전 두 번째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김정민 선수가 3회 처리를 하는 장진수 선수의 그 저그의 빌드, 다크사우론에서의 저그의 빌드를 확신을 하고 있다면 입구를 막고 난 상태에서의 one barracks에서 나오는 빠른 테크 트리라든가 이런 전략들을 활용할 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또
네.
김정민 선수 SCV 둘 동시에 정찰하고 있죠.
두 방향. 예.
이거는 초반에 기습적인 것을 하겠다는 생각이 큰데요.
그러면 장진수 선수 앞마당.
이렇게
장진수 선수 hatchery 위치가 약간 예, 한 칸 더 내려가 있는 모습입니다.
약간 멀찌감치.
예.
김정민 선수의 움직임을 좀 예의주시를 해봐야 되는 건데, 이렇게 두 방향으로 SCV가 빠른 정찰을 하겠다는 얘기는요.
네.
그러니까 로스트 템플이나 이런 그 맵에서는 벙커러쉬를 하겠다는 뜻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맵은 다크사우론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리고 본진 안에서는 barracks가 그것도 빠른 barracks도 아니고 정상적인 타이밍에 barracks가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세 방향으로 SCV를 보낸 것 같은데요.
아니죠. 지금 예, 드론 하나 지금 5시 지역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 흰색 드론이죠.
아, 드론이네요.
예.
드론이에요. 예, 예. SCV 약간 착각을 했습니다.
자, 장진수 선수 진영을 확인한 김정민 선수. 앞마당에 hatchery 펴져 있는 것과, hatchery 펴지는 것까지 확인을 합니다.
김정민 선수의 본진을 볼까요? 지금 one barracks에서 가스 채취하고 있나요?
예, 하고 있는 상황이 아까 나왔었고요.
예, 가스 채취하고 있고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 이거 글쎄 전진 건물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카데미를
네.
전진 팩토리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할 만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Creep은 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SCV가 센터 지역 쪽을 정렬하고 있는 듯 먼저 잡히는 SCV. 뒤쪽으로 슬그머니 가는데요.
아, barracks네요.
Barracks입니다.
그러면은 본진에서는 더 이상 barracks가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생산되는, 꾸준하게 생산되는 마린 이외에는 더 추가 병력이 본진 안에서는 없을 거고요.
네.
그리고 이 barracks를 통해서 여기는 저 위치가 왜 좋냐면은요, overlord가 한번 지나갔던 자리이기 때문에 저그들이 의식적으로, 저그 플레이어들이 의식적으로 저기는 정찰을 다시 한번 안 합니다. 그런 입장에서 들키지 않을 만큼의 그 병력들을 생산할 수 있고, 또 저기에서 barracks를 지은 다음에 또 그냥
네. 네.
안으로 날리겠죠, 아무래도.
예, 안으로 날리는 그런 작전들을 활용할, 전략들을 활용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장진수 선수는 그걸 마치 알고 있다는 듯이 overlord가 지금, 예, 본진 지금 테두리로 이동하고 있죠.
Overlord 날려요.
아, 발견합니다.
빤히 보고 있습니다.
<laughs> 시선 방향도 지금 더 가라는 지금 손짓인가요?
예.
우리 팬 여러분께서.
Two barracks네요. 완전히 여기에서
아, 취소하고 있는 김정민 선수.
그래도 지금 barracks를 지어놓고, 두 개를 지어놓고 날리는 가운데 걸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도 김정민 선수 다행입니다. 본진 안에서 barracks 올리면 되거든요.
네. 자, 장진수 선수도 센스가 대단해요.
안 좋습니다. 예.
SCV의 움직임을 아까 overlord를 통해서 SCV가 두 개가 나왔다는 사실을 봤거든요.
네. 그러면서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고 있는 김정민 선수 SCV Hydralisk Den.
예, 김정민 선수 지금 그다지 페이스가 썩 좋지가 못해요. 분명히, 자신이 초반에 뭔가를 준비해왔는데 초반에 뭔가가 막혀버린다는 건, 예, 그만큼 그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 초반에 자원을 활용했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죠.
결국 그 미네랄 150은 전혀 쓸모가 없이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 셈이 되고 있고요.
자, 김정민 선수. 그러면서 본진에 barracks 추가 모두 barracks 4개입니다만 하나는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김정민 선수가 아주 그렇게 다른 상황보다는 나쁘지 않은 것이 two barracks를 만약에 two barracks를 아까 계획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
Two barracks가 완벽하게 지어져서 날아가고 있다가 overlord에게 걸려서 그 two barracks가 전혀 쓸모 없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3 barracks에서 marine medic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앞마당 쪽 푸시해주고 그 다음에 확장하거나 혹은 테크 트리 올린 상태에서 한 번 더 푸시를 해주는 그런 식의 공격 타이밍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장진수 선수의 플레이가 참, 예, 김정민 선수의 그 본진 one barracks 체제에 맞대응하기에 참 좋은 체제라는 생각이 드는 게, two hatchery 상태에서 lair를 최대한 빨리 가져가고 지금 lurker를 빨리 생산해내는 build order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는 얘기는 저런 식의 몰래 barracks가 실패를 했다면 뭔가 다른 걸 도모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다른 것을 도모한다고 해봐야 본진에서 3 barracks까지 늘리는 one marine 체제 아니면 tech tree를 활용한 dropship 플레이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한 타임 빠르게 lurker가 보유가 된다면 그 모든 공격이 무위로 돌아갈 수가 있고, 장진수 선수가 생각한 타이밍에 확장을 한 번 더 가져갈 수 있는 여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선택의 카드가 많이 좀 spire. 적은 김정민 선수.
네. 러커와 그 다음에 저글링을 통해서 요소 요소 테란이 진출할 수 있는 방향에만, 예, 이런 식으로 병력 커트를 해주기 위해서, 예, 러커를 활용을 해주고, 그동안에 이번 한번 진출을 하고 있는 김정민 선수의 저 병력만 효과적으로 막아내게 되면 다른 쪽 starting point에다가 확장 가져갈 만한 타이밍이 나옵니다.
네. 자, 가는 길이 두 갈래 위쪽으로 돌아서 내려와 본 김정민 선수 lurker burrow 됩니다.
이 동안에 다른 곳 확장 기지를, 그렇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못 앉혔어요.
예, 조금 늦었어요.
예.
barracks가 내려앉는 것이.
자, 한시 쪽 starting point 가져가기 시작하는 장진수 선수.
장진수 선수 지금까지의 게임 운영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김정민 선수는 그에 반해 조금은 다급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거든요. 초반에 뭔가 자신이 도모했던 게 분명히 실패를 했기 때문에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중후반에 힘이 부족한 선수냐, 그것은 아닙니다만 분명
아, 실패했네요.
네, 이건 좋은데요. 분명히,
예, 병력의 이동 경로를 보고 지금 취소한 듯 하죠.
그렇죠. 분명히 장진수 선수가 본진 안에서 대부분 다크사우론에서 저그가 플레이하는 거는 본진 3 hatchery를 선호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3 hatchery로서 많이 이겨왔는데, 박경락 선수가 이윤열 선수를 이길 때도 마찬가지죠.
네.
그런데 본진 2 hatchery 하면서 병력 우선적으로 뽑아놓고 그 다음에 경기를 플레이한다는 것은 다른 쪽 starting point에다가 빨리 확장을 가져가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 빨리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타이밍을 좀 늦춰줬다는 거는 김정민 선수의 센스 있는 플레이가 아주 빛난 겁니다.
예, 지금 제2멀티가 어쨌든 장진수 선수가 생각한 타이밍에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다라는 건 그 초반에 손해를 봤었던 김정민 선수의 그 barracks, 의미 없는 barracks 건설이 그것이 좀 어느 정도 완화되는 듯한, 예,
네.
네.
그런 느낌도 살짝 듭니다.
아, 기도하는 모습으로 경기를 지켜보고 계신 한 여성 팬.
어쨌든 지금 본진 2 hatchery 상태거든요.
아, stop lurker!
제대로네요.
제대로네.
그러면서 뮤탈리스크가 하늘에서 또다시 김정민 선수의 병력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주고 있습니다. 터렛도 없는 상태 본진에.
이게 만약에 3 hatchery 이후에 lair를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장진수 선수가 했었으면 럴커가 저렇게까지 다른 지역에 이동했었던 병력들을 커트해주고 러쉬 왔을 타이밍에 럴커가 이미 보유가 됐고 이런 상황이 안 나와요. 그런데 장진수 선수가 분명히 김정민 선수의 본진 one barracks 체제를 좀 예상을 한 것 같고 그에 따른 대응이 지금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장진수 선수 그러면서 여기저기 확장 시작.
이제부터 김정민 선수가 생각할 수 있는 타이밍은 vessel 한 대 딱 갖춰주고 탱크 한두 대 보유됐을 때 한 번에 공원 마린 동원한 러쉬 타이밍밖에 없거든요.
자, 김정민 선수의 병력 한시 일부 갇혀있는 상태. 예전에 백영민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한 방에 모든 것을 끝내버렸었죠, 김정민 선수.
예, 그때 그 경기
아, 메딕만 남는데요.
네, 메딕이 3기가 붙어있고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뮤탈리스크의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잡힌 거고요. 이 동안에 동시 두 군데 확장 멀티 하는 것은 뭐 장진수 선수 좋습니다.
하이브. 벌써 하이브 가고 있습니다.
한 단계 한 템포 한 템포 지금 앞서가는 플레이하고 있는 장진수 선수거든요.
아,
정말 방금 이승원 해설이 말씀하신 대로 한 템포 앞서가고 있죠. 예, 지금 저 타이밍에 원래는 3 hatchery 늘리거나 히드라 럴커에 좀 물량 플레이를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지금 저 정도 숫자의 뮤탈리스크를 모으면서 지금 럴커로 시간 끌어주면서 이제 하이브 업그레이드 끝나면 가디언으로 상대방의 전진을 재차 한번 막아보겠다, 이런 생각인 거거든요, 지금.
네. 네. 자, 나가지 못하고 있는 김정민 선수의 병력.
그리고 그 장진수 선수가 생각한 시나리오는 지금 그대로 현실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lurker 한 기에 의해서 나가지 못하고 있는 김정민 선수.
시간을 끌만한 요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러커를 동원을 해서 테란의 병력들이 나갈 때 빈집을 들어와도 되고요. 아직 뮤탈리스크 남아있기 때문에 또 역시 테란의 병력이 나가거나 확장을 계획을 할 때 빈집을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크 사우론에서 저그가 가지고 있는 이점을 제대로 지금 살리고 있는 플레이가 장진수 선수의 플레이예요. 이런 거요.
정말 예, 제대로 살리고 있는 플레이예요.
이런 겁니다. 네.
예.
언덕 언덕 위에, 그러니까 요소 요소 위에 저렇게 러커가 많지도 않습니다. 한두 개씩 계속 burrow를 해주고 또 포격 받으면 빼서 뒤로 이동하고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해주면은 시간은 끌리게 되고 분명히 적의 다른 쪽 확장 기지를 김정민 선수가 인지를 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시간이 너무 많이 끌려서 하이브 테크 유닛에 결국 경기를 그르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네.
더블 command가 아닌 이상엔 지금 science vessel의 보유에 있어서도 분명히 한계가 곧 닥칠 만한 상황이고, 그 science vessel의 보유에서 오는 한계, 예, 그것은 가디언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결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네. 여기저기 펴져 있는 장진수 선수의 hatchery 갈 곳이 많습니다. 가야 될 곳이 김정민 선수는.
네. 이 경기를 통해서 뭐 장진수 선수가 센스 있게 one barrack 체제로 한 것을 보고 two hatchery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2 hatchery 상태에서의 저그의 살법, 다크사우론에서 꼭 3 hatchery 안 해도 된다라는 거, 테란 상대로 그걸 잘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여기저기 터져있는 장진수 선수의 멀티를 하나씩 하나씩 깨기 위한 김정민 선수의 움직임, 장진수 선수의 움직임은 어떨지?
가디언 변태 하겠죠. 멀티 하나 내주고 그러면서 장진수 선수는 또 한 군데 멀티를 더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Ultralisk Cavern까지 갖추고 있는 장진수 선수.
만약에 하이브가 확보가 안 됐다면은, 예.
한 부대예요. 한 부대. 예.
만약에 하이브가 확보가 안 됐다면은 저 mutalisk를 동원을 해서 분명히 김정민 선수의 본진 쪽으로 들어갔을 텐데, 하이브가 되고 그 다음에 저 병력들과 싸울 수 있을 만한 유닛들이 갖춰져 있으니까 빈집을 안 털고 그냥 정면 승부 해버리죠.
네. 자, 김정민 선수는 아직까지 확장이 없는 상태 계속해서 공격 퍼붓고 있는 김정민 선수.
멀티 지역 두 군데 다 파괴한 것은 분명히 김정민 선수 입장에서 좋은 소식입니다만, 다만 멀티 지역을 파괴하러 나갔던 저 병력들이 이 가디언에게 전멸당하면 거기서 바로 지금 김정민 선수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끝나는 거지요.
그렇죠. 만약에 김정민 선수가 이
자, 가디언 접근 시작.
가디언의 공세에서 이 병력들을 살아남길 수만 있다면 모르겠는데,
아, 안 돼요.
스커지에 의해서
너무 많아요.
아, 가디언 화력이 너무 강하니까
마린들이 뭐 그냥 쓰러져 나갑니다.
그냥 이것만 잡으면 되거든요.
접근도 못하고, 예.
이 가디언은 이대로 살려서 김정민 선수의 본진으로 들어갈 의무도 없습니다. 저 병력만 잡아주면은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의 확장기지라든가 뭐 센터 쪽에 지금 하고 있는 확장기지가 살 수는 있거든요.
주어지는 게 많죠.
예. 자, lurker 두 개가 또 burrow를 저쪽에 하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 확장, command center 내려앉기 시작할 태세 김정민 선수.
만약에 SCV가
그리고 예, 지금 자원 가스 채취량에 비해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그 장진수 선수의 그 가스 위주의 유닛은 그렇게까지 숫자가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다가 ultralisk cavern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네.
얘긴 즉슨 바로 이제 울트라 체제로 전환할 수 있는 여유가 또 장진수 선수는 있다는 거죠.
가디언이 뉘어뉘어 또다시 날아가기 시작했고 Ultralisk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science vessel의 irradiate로 잡을 만한 숫자가 또 아니거든요. 또 저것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마린이 달려들어서 저 가디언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네.
아, 안 좋아요.
언덕을 끼고 싸우죠, 그냥.
마린들의 숫자도 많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김정민 선수.
장진수 선수 살아남을 가능성이 점점 더 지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은 김정민 선수입니다. 자, 레이스 한 기가 효자 노릇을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자, 과연 김정민 선수가 다시 상태를 되돌려 놓을 수 있을 것인지.
그래도 제2, 제3 멀티를 한번 파괴시킨 것은, 예, 분명히 김정민 선수에게 지금 하나의 희망 중 하나네요, 지금.
스커지가 용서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레이스가 가디언은 전부 다 제거를 해줬죠?
아, 신경을 못 쓰고 있는, 예.
이거 참.
본진의 자원 다 떨어지지 않았나요?
자원은 다, 예, 지금 다 떨어졌겠죠. 테란의 김정민 선수의 자원은요.
네.
이거 이렇게 되면 이제 한시 지역의 멀티가 활성화되고 울트라리스크 숫자가 갖춰지면서 김정민 선수는 상당히 지금 게임을 풀어나가기 힘들게 되겠습니다.
네, dropship이 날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스커지가, 예, 살아남습니다. Dropship. 자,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고 계신 우리 팬 여러분들. 자, 김정민 선수 과연 그 성원에 힘입어서. 하지만
네.
울트라리스크가 움직입니다.
병력들이 울트라리스크, 그러니까 확장 지역에는 이 dropship 한 대 분량이라고 한다면 sunken colony와 함께 혹은 scourge, 그 다음에 러커가 한 기 정도 burrow가 되어 있으면 충분히 막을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길목을 지키고 있는 장진수 선수의 스커지 뒤쫓아가고 있습니다. 내릴 것인지 김정민 선수 과연. 그리고 울트라리스크가, 자, 장진수 선수 완벽하게 김정민 선수의 공격을 차단하고 있는 상태.
내려도 앞마당을 아직도 지금 command center를 내려놓지를 못했어요.
자, 장진수 선수, 김정민 선수의 숨통을 서서히 조여오면서 자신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가져가겠답니다.
앞마당에, 미네랄 그 자원도 중요하지만 가스 자원을 채취를 해가면서 science vessel 다수 운영하면서 dropship 꾸준하게 운영하지 않으면 지금은 정면 싸움으로는 승산이 없으니까 벙커 있는 대로 지어놓고 그 다음에 실제적인 공격은 science vessel과 dropship으로 해야 할 그럴 타이밍이거든요.
네. 네. 오늘 장진수 선수의 생일이라고 하는데요. 생일을 맞아서 또한 승리의 기쁨을 맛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네.
그럼 장진남 선수의 생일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예. 역시 해설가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김동진 해설. 자, 그런데 틈을 노려서 장진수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될 듯.
너무 많아요.
스커지와 울트라리스크를 동반한 공격 퍼붓기 시작한 장진수 선수. 모든 병력이 사라지는 김정민 선수입니다. SCV 이동 시작. GG 김정민 선수, GG 선수 장진수 선수. 한 번의 기회 더 주어지는.